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바로 모비스예요. 제가 최근에 모비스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이 강조드리고 있죠. 지금 엠앤에이 시장에 매각 이슈가 있어서 정말 강하게 올랐다가 결국에 경영권 매각 실패로 여러분들에게 떨어진다라고 말씀드렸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엠앤에이 시장에서 도는 매각 관련 악재 이슈가 있어서 일월 이십이일 목요일에서부터 비중관리랑 매도 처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말씀드린 대로 일월 이십이일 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상한가가 나왔는데 이거 매각 이슈 맞냐 저한테 그랬지만, 결국에 매각 실패 뉴스가 뜨면서 주가가 구천사백 원까지 갔던 게 스트레이트로 사천 원까지 빠졌어요. 자, 여러분들 이런 게 바로 정보력의 차이고요. 여러분들은 인터넷 뜨는 뉴스만 보지만 저는 이런 매각 시장의 이슈까지 있으면 체크를 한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지금 올라오는 자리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동안 올라올 것이라고 생각했었던 설거지 물량, 말 그대로 잔여 물량 처리를 위해 dead cat bounce가 나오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결국에 지금 모비스는요, 본인들의 뭐 회사의 문제라기보다 지금 엠앤에이 시장에서 처음에 계약을 했어요. 십이월 이일 모비스 최다주주의 엠앤에이 시장에 우리 매각을 하겠다. 근데 일월 이십삼일 날 모비스 최대주주가 지분 매각 가처분 소송을 확인을 하면서 지금 혁신운용 자산과와 다시 어때요? 잔금을 가지고 계약 해지를 공시하면서 지금 계약 조건에 문제가 생겼다. 너네 잘못이다. 내가 잘못이다. 싸우고 있어요. 자, 결론부터 우선 말씀드리기가 간단하게, 결국에 지금 모비스의 평균 주가는 이천 원에서 삼천 원 부근이고 매각 이슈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랐어요. 근데 매각이 실패가 되면요, 회사가 문제가 있다라기보다 다시 한번 이 매각 이슈로 떴었던 자리가 원래 자리로 일 차적으로 돌아와야 되고요. 문제는 이게 소송까지 진행이 되면 어때요? 투자 심리자들은 악화가 돼서 분명히 이 가격까지 다시 한번 떨어져. 말씀드린 대로 아직 처리하지 못한 잔여 물량을 위한 dead cat bounce. 그리고 왜? 지금 모비스는 이렇게 엠앤에이 매각 실패 소송까지 이야기가 된다라고 나왔을 때 주가까지 떨어져 버리면 어때요? 회사의 가치가 떨어져요. 그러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든 주가를 유지하기 위해 지금 dead cat bounce를 그리는 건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아, 다시 칠천 원, 팔천 원 가겠지? 아니에요. 매각 경영 실패로 결국에는 돌아오는데 이 기간 동안 본인들의 회사 가치가 떨어지지 않기 위해 어떻게든 막아주는 개인들의 물량이 보이거든요. 개인들의 물량이. 그 뜻은 바로 뭐예요? 이 가치가 다시 한번 칠천 원, 칠천오백 원, 팔천 원까지 올라올 자리는 되지 않는다. 당분간 박스권에서 물량 조절을 하지 결국에 평균 단가까지 떨어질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렇게 좋은 시장에 이런 종목 붙잡고 있는 게 아니라 대응을 하셔야 된다. 자, 제가 단순하게 말씀드리는 거 아니고 제 영상 꾸준히 챙겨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제가 어제도 여러분들에게 에스코넥이라는 종목 아직 끝나지 않았다. 설 연휴 전 무조건 담아야 되고 흔들리지 말아라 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월 십일일 날 말씀드린 것처럼 육백구십칠 원에 제가 영상을 찍어 드렸어요. 에스코넥은 시간외 거래에서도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 결국에 너무 좋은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지금 어때요? 오늘 바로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자리 영상 촬영 이후에 상한가를 달성했단 말이에요. 그 뜻은 지금 모비스 갖고 계속해서 버티고 기회비용 날리실 게 아니라 최소한의 탈출각, 기회가 줄 때 탈출하시고 시장이 이렇게 좋을 때 이렇게 제가 전달드리는 종목으로 수익 맹징을 하든 복구를 할 수 있는 정말 좋은 시장이에요. 예전처럼 시장이 안 좋으면 계속해서 순환매가 나오지만 지금은 오늘 하루 이틀 종목 급등하고 나면 교체해서 그 다음날 급등 종목 테마 순환매가 빠르다. 왜? 결국에 코스닥의 평균 수치를 높이기 위해서 전체 종목의 상승이 가장 중요해요. 자, 결국에 코스피가 상승했을 때는 뭐 전체 종목도 상승했지만 특정 대형 종목, 뭐 삼성, 에스케이, 뭐 현대차 등등등 특정 종목들이 평균 주가를 올렸잖아요. 지금 코스닥도 똑같다라는 소리입니다. 여러분들 분명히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모비스 지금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두 배, 세 배 나오지 않은 자리요. 여러분들도 느끼실 거고요. 이런 거는 분명히 매각 이슈가 끝나고 나고 지금 재료 소멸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증권사들도 어이가 없어서 지금 핵심 리포트를 빠르게 내고 있어요. 좋은 리포트는 아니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복구하고 다음 급등 나오는 종목들 공개해 드릴 수 있도록 우선적으로 공일공 오칠육구 삼칠삼육 번으로 모비스의 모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개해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대응 전략 빠르게 받아가시고요. 제가 계속해서 급등 종목들 명절 전에 담아야 될 종목들은 전달드려요. 모비스는 긴 설명보다 대응이 중요하거든요. 그렇다고 제가 지금 당장 이거 내일 다시 칠천 원 올라가니까 가지고 계세요? 아닙니다. 절대 재료 소멸이 된 자리는 올라갈 수가 없고요. 지금 아직 처리하지 못한 잔여 물량으로 인해 다시 한번 dead cat bounce가 나왔다. 근데 이 종목이 다시 한번 칠천오백 원까지 갈 자리는 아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빠르게 기회비용 날리지 마시고요. 시장이 정말 좋은 만큼 대응하셔야 된다. 자, 말씀드린 대로 또다시 코스피는 오천오백 포인트를 돌파해주면서 미친 듯한 매집세가 들어오고 있고요. 코스닥은 박스권 안에 가뒀어요. 근데 우리 내일부터 뭡니까? 내일장 열리고 나면 명절 연휴로 다음 주 수요일까지 한국 시장은 휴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엄청나게 큰 돈이 들어오진 않고 있어요. 그리고 특히 내일 기준에 물량을 뺄 비중 조절을 할 큰 손들은 정말 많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명절 이후 어떤 종목들을 공략해줘야 되는지 미리 아셔야 되는데 제가 힌트 하나 계속 드릴게요.
지금 정부에선 결국에 코스닥이 올라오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코스닥이 올라와줘야 지금 어때요? 시장이 더욱더 강력하게 살아요. 코스피만 올라간다라고 해서 살 수가 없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 기관과 세력들이 이렇게 발표해준 만큼 움직임이 바뀌었어요. 스탠스가. 자, 보시는 것처럼 기관과 금융투자들의 매수세가 일월 이십팔일 기점 정말 많이 거의 여덟 배 이상 늘어났거든요. 근데 왜 시장이 안 올라요? 의도적으로 누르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직 코스닥 쪽에서 기관과 세력들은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에 매집을 끝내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 띄우지 않고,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이 달라붙지 않고 언론에서 아직 흔들기가 전이에요. 근데 실제 자금 이동은 확보가 되고 있어요. 항상 말씀드렸죠. 추격 매수하다 가락이 찢어지고요. 이렇게 분석 미리 해놓고 제가 기관 세력들이 매집해주고 있는 종목 지금 바로 공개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보이시는 번호로 모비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지금부터 제가 주력 종목 하나 말씀드릴 거니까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자, 결국 설마 아직도 언론사 뉴스가 나오고 나서 이미 커뮤니티가 뜨겁게 달아올랐을 때 유튜브에서 남들이 다 오르고 나서 추격 매수라고 할 때 들어가시는 분들이 계속해서 손실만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남들 아는 정보로는 절대 여러분들이 수익이 낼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선취매할 수 있는 문자 발송을 계속해서 전달 드리는 겁니다. 말 그대로 삼표시멘트도 고터 테마주 여러분들에게 강한 상승 종목 잡아드렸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여러분들이 확실한 종목을 담아가셔야 될 때요. 코스피가 벌써 사천사백을 돌파하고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은 다섯 가지 외국계 증권사들이 한국 대불장을 맞이해서 두 배 이상 매집량을 늘려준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데 그 테마가 바로 이 다섯 개예요. 에이아이 반도체, 조선중공업, 이차전지, 바이오, 방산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나는 아직도 이런 종목 쳐다보지도 않고 중간에 탑승하다 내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끝까지 갖고 가야 될 종목들은 정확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제이피모건의 전망과 해외 증시들은 이미 국내 시장을 오천 포인트, 강세장은 육천 포인트까지 해서 수치적 검토까지 완료가 됐어요. 평균 육천 포인트 상승은 코스피가 사십육 퍼센트 상승이고요. 오천오백 포인트는 이십팔 퍼센트 이상의 평균 종목들의 상승이에요. 근데 이천이십오 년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육십일 퍼센트 상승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반도체 중심을 끝까지 끌고 가시고 반도체 안에서도 우리가 하반기까지 밀고 나가서 주력주로 끝까지 잡아가야 될 종목들이 있다. 왜? 바로 valuation, 코리아 discount가 해소가 되면서 외국계 증권사들이 다시 한번 두 배 이상 매집량을 재유입시켜주는 종목과 테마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트럼프가 내년에는 로봇을 밀어준다라고 해서 상반기에도 로봇 육성 정책 수혜와 하반기에도 이차전지와 같이 휴머노이드 이렇게 관련된 플랫폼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항상 문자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공일공 오칠이구 삼칠삼육 번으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미리 선취매할 수 있는 종목들을 전달드리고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지금 일정에 맞춰서 하반기까지 끌고 가야 될 종목들이 따로 있고요. 상반기 그리고 지금 삼 분기에 끝내야 될 종목들이 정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외국계 증권사와 국내 투자사들이 한눈에 볼 수 있는 지금 너무 많은 방대한 자료를 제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열일곱 개 국내 증권사들의 핵심 종목들만 정리해놨다라는 거예요. 이미 여러분들은 선취매가 가능한 정보다라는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정보는 퍼질수록 힘이 잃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뉴스에 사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손실을 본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타이밍, 말 그대로 제가 문자 발송과 일정과 엠바고 정보는 저희 소통방에서 다양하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가짜 뉴스에 속으시는 게 아니라 남들 다 아는 정보로 절대는 수익 낼 수 없기 때문에 우리만 아는 엠바고 정보로 수익을 내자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뉴스들을 정리해드리고 있다. <clears throat> 말씀드린 대로 지금 정확하게 정보, 수급, 시그널 매매를 통해 제가 동양고속도 십일월 십구일 날 이 시그널, 말 그대로 수급 시그널이 떴을 때 고속터미널 재개발 정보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작전 세력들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해서 이 녹색깔 캔들 보이실 거예요. 이후에 이평선 열면서 팔천팔백 원짜리 종목이 십오만 원 이상까지 올라갔어요. 지금 하나만 더 보여드리면 액트로라는 종목 또한 시그널이 뜨고 나서 이평선이 열렸어요. 말 그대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시그널 정보를 통해 잠재가치 있는 종목, 히든 정보들을 이용해 완벽한 지금 종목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집량 늘려주고 시그널 발표 이후로 지금부터 하반기까지 우리가 최바닥 라인에서 끌고 가야 될 지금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집해주는 종목을 지금부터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백 퍼센트 무료로 공개드리고 있으니까 보이시는 공일공 오칠이구 삼칠삼육 번으로 수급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 종목과 다시 한번 대응 자료집을 지금 바로 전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선취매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 지금 빠르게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